토머스 에디슨은 1847년 2월 11일 미국에서 태어난 발명가이자 사업가입니다. 토머스 에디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명언이 있습니다. 바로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땀으로 이루어진다인데, 이 외에도 잘 알려지지 않은 좋은 명언들이 많습니다. 그럼 에디슨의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천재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하는 재능 있는 사람일 뿐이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 라는 말이다. 당신이 하는 일이 당신이 무엇인지 보여줄 것이다. 남에게 비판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비판이야말로 성장과 발전의 밑거름이기 때문이다. 어떤 것이 당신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쓸모없다는 뜻은 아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에 있다. 우리의 최대의 약점은 포기다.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언제든 한 번 더 시도해보는 것이다. 인생의 많은 실패자들은 포기했을 때 그들이 성공에 얼마나 가까웠는지 깨닫지 못했다. 분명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찾아보라. 가치 있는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요소는 근면함, 끈기, 상식이다. 나는 마지막 사람이 멈춘 곳에서 시작한다. 나는 평생 하루도 일을 해본 적이 없다. 모두 재미있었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은 다이아몬드 원석과 같다. 갈고 닦으면 누구나 찬란히 빛나게 마련이다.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천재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의 많은 명언 중에 개인적으로 15가지를 선정해봤습니다. 21세기 혁신의 아이콘과도 같은 인물이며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입니다. 어른이 되어갈수록 이런 말들을 자주 듣게 됩니다. 인생사 다 그런 것이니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여라. 정해진 틀 안에서 최대한 행복하게 살아가거라. 화목한 가정을 꾸려라. 인생은 즐기되 저축은 해야 한다. 이러한 너무 뻔한 이야기들은 제한된 인생입니다. 한 가지 간단한 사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은 폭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이라는 말들은 당신보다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한쪽을 찌르면 반대쪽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이것저것 찔러보고 건드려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무언가 변화가 생깁니다. 이 진실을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스티브 잡스가 강의를 할 때마다 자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스티브 잡스의 많은 명언 중에 개인적으로 10가지만 선정해 봤습니다. 하나하나가 모두 깊은 내공이 있는 명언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반드시 실패하게 될 것이다. 성공할 때마다 당신의 문을 두드리는 오만함을 늘 경계하라. 모두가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것은 아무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말이다. 고객에게 아주 가까이 다가가라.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깨닫기 전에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먼저 알려줘라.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면 당신은 정말로 그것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똑똑한 사람들을 고용하고 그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 그렇기에 우리는 똑똑한 사람들을 고용하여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줄 수 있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이다. 내가 곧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 내가 삶에서 큰 선택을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된다. 당신의 삶은 한정되어 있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당신의 삶을 낭비하지 마라. 만약 오늘이 당신에게 남은 마지막 날이라도 당신이 오늘 하려고 하는 것을 할 것인가? 여기까지 제가 선정한 명언입니다. 마지막의 질문은 쉽게 대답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